안녕하세요, 포리입니다. 고스트헌터 업데이트 하자마자 가면귀 두 마리를 잡았거든요. 화동귀도 한 마리 이렇게. 사이런스 하피 전하고 후는 아직 못 잡았지만 가면귀 두 마리 잡는 영상 볼까요?
네가 원하는 힘을 줄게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가 원하는 힘을 줄게.
이 위대하신
가면귀 잡는 영상까지 봤으니까 가면귀 인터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 안에 감춰져 있는 힘을 보여줄게. 난 가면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난 네가 원하는 힘을 줄 수 있어. 말만 해봐.
필살기는요?
긴 촉수로 상대를 칭칭 감고 조르지.
게임 이미지로 보니까 포켓몬스터 고스같이 보이네요. 다음은 화동귀. 화동귀 잡는 영상도 한번 볼까요?
다 내 작품이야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화동귀 인터뷰도 고고.
내 그림 속으로 들어올래? 나는 화동귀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난 예술가. 그림 속 공간을 자유자재로 변형하지.
필살기는요?
컬러풀한 물감을 이용해 공격과 방어를 할 수 있어.
정말 예술가 같은 느낌이 드는 화동귀. 이 두 마리의 고스트 가지고 한번 공격 모션하고 스킬을 어떻게 쓰는지 보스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야적갱이 스킬, 그 다음에 궁금했던 화동귀 스킬.
영원히 그림으로 만들어주마!
<laughs>
세피르 카드의 힘!
가면귀 거 봐야 되는데. 가면귀.
자, 가면귀 봅시다.
이제 내가 널 조종할 차례.
오, 이제 내가 너를 조종할 차례. 안 똑같죠? 가면귀 두 마리랑 화동귀 잡는 영상까지 보여드렸는데요. 두 마리 캐릭터가 귀여워서 그런지 스킬도 귀엽게 싸우더라고요. 사일런스 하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